어, 날이 갑자기 추워졌는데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먼 걸음, 어려운 걸음 해주신 만큼 알차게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뭔가 선뜻 한 번에 이 감정이 뭔지 딱 와닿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부분이 저는 좋았어요. 네, 딱 되게 직접적으로 써져 있지 않아서, 그리고 다 행간이 좀 길고 많고 여백이 많고, 그래서 아, 어떻게 표현하면 또 다르, 달라지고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다를 수 있겠다라고 느껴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서현진 씨가 해서 달랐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어, 생각을 해봤는데요. 약간 소라게 같은 여자다?
소라게.
<laughs> 약간 딱딱한 집을 지고 다니잖아요, 소라게가. 그래서 말랑말랑한 어떤 내면을 그런 외피로 잘, 딱딱한 외피로 잘 감추고 사는 여자이지 않을까. 네.
하, 어떻게 보면 그곳에 숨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외롭고, 그렇죠?
맞아요.
예.
계속 지고 다니고 자기의 집을.
예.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운.
네.
예.
근데 자진해서 진 집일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사실 예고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서현진 씨가 사실 매 작품마다 얼굴을 갈아 끼우는, 예, 많은 분들을 놀라게 하는 그런 배우인데 그 기존의 역할들과 또 굉장히 다른, 이번에 노인진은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연기를 했나요?
사실 그렇게 물어보시면 대답할 수 있는 말이 대본을 보는 거 말, 봤던 거 말고는 없어서 어, 그냥 이번에는 정말 선배님과 감독님을 많이 믿고 현장에서 했던 것 같아요. 어, 최대한 대본을 잘 숙지하고 그리고 다 버리고 가서 어, 좋은 연기 잘하시고 또 연출 잘 해주시는 감독님과 배우분을 만났으니까 어, 있는 그대로 잘 보고 네, 해보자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믿을 때 나오는 또 다른 나의 모습이, 그쵸?
네, 궁금했어요. 그리고 뭐, 뭔가 선배님이랑 같이 대사를 주고받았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 네. 어, 관전 포인트는 일단 선배님의 얼굴 <laughs> 또는 연기력.
공유 씨 얼굴.
네. 어, 그리고 저희 드라마에, 우리 드라마에 촬영 감독님, 조명 감독님, 그리고 미술 감독님, 음악 감독님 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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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어요. 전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어, 풍성한 또는 아름다운 앵글, 그리고 미술, 음악이 또 다른 볼거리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 가지로 다채롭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